여러분 안녕하세요. 단박에 이해되는 아하 Grammar to부정사편 4과가 되겠습니다. 4과 to부정사의 형용사 역할 쓰임. 뭐야 이게? 를 해놨어요. 아, 이렇게 해석이 된대요. 우리 앞에서 한번 봤죠? 할 숙제 할 때, 해야 할 숙제 할 때, 리을. 아, 요렇게 쓰이는 게 있다. 이 말이죠. 바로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to부정사는 눈치라 그랬죠. 예, 앞에 거 잘하고 이 뒤에 거 눈치껏 하면 돼요. We need some books to read. 무슨 소리냐? 여기까지는 알죠? 우리는 필요하다. 약간의 책들이. Read는 읽다인데 그러면 to read는 뭐냐? 읽을, 예, 을 되죠. 그래서 some books that we are going to read. 이걸 줄여서 이렇게 했다. 이거 잘 모르죠. 요거는 관계사 편에 나오는데 관계사절을 줄여서 이 뒤에다 이렇게 to부정사를 붙이는 꼴이 됐다. 요거까지는 몰라도 돼요. 여러분 이해가 되는 분들은 이거까지 하셔도 되지만, 자, 그래서 books to read, 읽을 책들. 무엇을 읽어? 앞에 책을 읽겠죠. 그래서 이렇게 읽을 책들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에 2번 봐요. The couple, the couple, couple 부부, 연인, 쌍을 얘기하죠. 남녀, 부부 또는 연인. 여기는 부부로 쓰였나 봐요. The couple have no children to look after. 그랬네요. 그 부부는 가지고 있다. No children. No는 어떤 뭐뭐도 아니. 그 말이야. 어떤 뭐뭐도 아니. Children 자식이죠. 아이들. 응? 그러면 어떤 자식도 아니 갖고 있다. 자녀가 없다. 그 얘기죠. 자녀가 전혀 없다. 그러면 look after는 우리 구동사에서 배웠죠. 예, 뒤를 살피니까 돌보는 거죠. 그러면 돌볼 자식 이렇게 되겠죠. 돌볼 자녀. 그럼 누구를 돌봐요? 앞에 이 자녀를 돌보겠죠. 예. 자, 그래서 children to look after, 돌볼 자식들. 그래서 앞에 명사 자식을 돌본다. 아닌 경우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바꿔놨다 이거예요. 관계사절로. No children that they must look after. 그들이 돌봐야 할 자녀가 아무도 아니. 이렇게 되겠죠. 이제 3번을 보겠습니다. 요 비슷해요. To look after가 또 나와. The old man. 그 노인 할아버지는 그 말이네요. The old man. 예, 남자죠. 그 노인은 Has 갖고 있다. 갖고 있다. 왜 has예요? 한 사람이니까. 커플은 둘이잖아요. 그러니까 have고. 그 노인은 갖고 있다. No sons or daughters. 어떤 아들들도 아니 또는 딸들도 아니 이 말이죠. 딸들이나 아들들이나 딸들 어떤 딸들도 아니. 그러니까 자녀가 한 명도 없다 그 얘기죠. To look after him. 그를 돌봐줄 이렇게 되겠죠. 자, 누가 돌봐요? 누구를 돌봐? 요 그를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돌봐? 그냥 앞에 딸들이 돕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바꿀 때 이렇게 바꾸는 거죠. No sons or daughters who are looking after him. 예, 요거 관계사 우리 아직 안 배웠는데 요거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관계가 이렇다 그 말이죠. 예, 누가 돌봐줄? 앞에 아들, 딸, 예, 앞에 명사가 이렇게 이 사람을 돌봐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노인은 참 불쌍해요. 예, 돌봐줄 자녀가 없대요. 혼자서 늙었는지, 예? 아들, 딸을 뭐 안 낳았는지, 예? 아들, 딸이 다 도망갔는지 없대네요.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4번 볼게요. I have a lot of friends to help me. 나는 갖고 있다. 많은 친구들을. 오, 친구가 많대요. To help me. 그러면 나를 도와줄 이렇게 되겠죠. 예? 나를 도와줄 많은 친구. 어우, 행복하겠어요, 이 사람은. 자, 그래서 누가 도와줘요? 나를? 앞에 친구들이 도와주겠죠. 그래서 a lot of friends who can help me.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많은 친구들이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관계가. 자, 그리고 요 1, 2번하고 3, 4번이 이 관계가 다르다 그 얘기예요. 어? 자, 그 다음에 5번. The time to act has arrived. 그랬네요. 자, 그러면 시간, 이 말이에요. 시간. 근데 act는 행동하다죠. 그러면 이거는 뭔 시간? 행동할 시간. Has arrived. Arrive 도착하다죠. 도착한 상태다. 현재 완료했죠. 뭐뭐한 상태다. 행동할 시간이 이런 상태다. 그러니까 행동할 때가 드디어 왔다. 큐 하고 이제 나가는 거죠. 행동할 시간.
자, 그래서 이렇게 바꿔도 돼요. The time for action 이렇게 해도 되죠. The time for action has arrived 해도 되는데 우리 지금 to 부정사 배우니까 The time to act has arrived. 자, 그래서 이것도 관계사절로 또 바꿔놨죠. 관계사 모르는 용어가 또 나오는데 우리 관계사 또 나중에 단박에 익히도록 하고 요거 한번 봐요. The time when we are act, 그죠? 우리가 행동할 시간 같은 말이 되겠어요. The time when we are to act has arrived. 도착했다 그 말이죠. 자, 6번. This is the best way to solve the problem. This is 이것은 이다. The best way. Best 뭐예요? 최선의, 가장 좋은 이 말이죠. 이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To solve the problem. 그 문제를 solve 해결하다죠. 풀다, 해결하다. 그 문제를 해결할 최선의 방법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the way to solve 해결할 방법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리을로 끝났죠. 행동할 때 도와줄 친구, 돌봐줄 아들, 딸, 돌볼 자녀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방법이 됐고 요거는 시간이고 그래서 관계사절로 the best way that we can solve the problem. 자, the best way that 이렇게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7번 I have another place to go to. 나는 가지고 있다. 또 다른 장소가 갈. 네, 그러니까 가야 할 장소, 내 가봐야 될 장소 또는 가볼 수 있는 장소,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하면 되겠어요. 내가 갈 수 있는 또 다른 장소, 안 그러면 또 가야 할 장소, 볼일 보러 가야 할 장소, 또 다른, another는 또 이 other가 다른이죠. 다른 an 하나예요. 그러니까 다른 한 장소가 있다. 그냥 달리 갈 곳이 있다. 이렇게 된 거죠. 어? 자, 그래서 요 to는 가로쳐놨죠. 장소를 꾸밀 때는 전치사 to 어디 어디로, 어디 어디 안에, 어디 어디에 이런 전치사가 있어야 원래는 되는데 거의 생략될 수 있다. 그래서 가로를 쳐놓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바꿔놨죠. Another place where I can go 또는 where I must go. 그죠? To를 붙이면 another place which I can go to 이렇게 되겠죠. Where 있을 때는 to를 붙이면 안 돼요. 이거 where가 where 안에 to가 들어있으니까.
자, 그래서 I have another place to go 또는 I have another place to go to 이렇게 하면 나는 달리 또 다른 가봐야 할 장소가 있다 또는 갈 수 있는 구경할 장소가 있다 뭐 이럴 때 이렇게 쓸 수 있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장소고 8번 There is no reason to worry. Reason 이유죠. No는 어떤 뭐뭐도 아니, 어떤 이유도 있지 않다. 예, worry가 걱정하다니까 걱정할 이유가 전혀 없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이걸 또 관계사로 바꿔놨죠. No reason why we worry. 그죠? 우리가 걱정해야 할 이유가 전혀 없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뭐 뭐 할 이제 다 알아봤어요. 정리. To do가 to 부정사, to infinitive가 명사 다음에 와서 전부 다 명사죠. 여기 명사, 명사, 어? 사람. 명사가 뭐예요? 무엇에 해당되는 말, 누구 또는 무엇. 약간의 책들, 뭐? 약간의 책들, 명사죠. No children, 어떤 자식도 아니, 명사죠. 누구? 아이들, 자식. 여기도 아들, 딸, 누구? 아들, 딸, 명사죠. 친구, 누구? 친구, 예, 명사죠. 시간, 명사죠. 예, 방법, 명사죠. 장소, 이유 다 명사죠. 그러니까 to do가 명사 다음에 와서 앞에 명사를 꾸밀 때 뭐 뭐 하는 할 리을 의미로 이 경우에 to 명사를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한다. 아, 이거 형용사, 형용사. 형용사가 뭐라고 그랬어요? 예, 명사의 꼬붕. 예, 명사를 위해서 존재한다 그랬죠. 어? 명사를 꾸미는 것을 형용사라고 하니까. 그래서 이게 to 부정사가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앞에 명사를 하는 명사, 할 명사, 그죠? 돌볼 자식, 예? 그 다음에 돌봐줄 자식, 예? 뭐 할, 행동할 시간, 이런 식으로 앞에 명사를 꾸며주는 경우이다. 이 말, 형용사 용법이 끝이에요. 어휴, 여러분, 오른쪽에 여러분 연습 문제가 있죠. 요거는 여러분들이 열심히 또 해보시기 바랍니다. 밑에 또 설명이 다 나와 있으니까 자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연습 문제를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